열려라 야관문
한 팀, 두 팀, 세 팀, 네 팀, 다섯.
마셔라 야왕.
한 일곱, 여덟 팀?
삼동.
우리 동에 두 팀?
우리 옥상에.
야, 니한테 뭐 간다.
아,
같이 붙어라. 붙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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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라.
컷!
내 이거 왔다. <laughs>
뭘 붙어, 뭐 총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. <laughs> 아, 놀래라. 야, 그래도 용기갱 지렸다. 인정한다, 용기갱. 뚝배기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.
문 다 열려 있거든? 저기다. 가자.
삼동 쪽에.
아니다. 3동 바깥에. 어. 바로 앞에.
아, 저 찾았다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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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3동이랑 저 사람.
야, 뭐 많은데?
앞에 거. 야! 뒤에.
아, 확인했다.
이거 잡았고.
나이스. 컷. 내 앞에 하나 있다. 잠깐만. 컷.
끝.
아, 하나 더 있다. 저 담 쪽에. 아, 뭐하노? 끼었노. 아, 놀래라. 와, 죽었으면 진짜. 씨발, 진짜.
컷!
나 나이스. 와, 나 죽었으면 진짜 개화냈다.
<laughs> 누가 진텐으로 내가 화내려고 하노. 스르륵 있네. 스르륵 쏴야지.
아니겠지.
필요 없는데 쓸데도 없네.
손잡이가 있어야 되는데. 어? 야, 뭘.
와!
옥상이가.
와, 진짜 깜짝 놀랐네. 와, 씨.
그래, 뭔 소리 나더라. 옥상이지, 이것도.
소리 안 들려, 지금.
어, 옥상 아닌 것 같은데?
어디지? 아, 연막도 없어갖고 뿌려줄 수도 없다. 와!
Help.
와, 갑자기 튀어나와서 개 깜짝 놀랐네.
살려줘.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그래. 어쩐지 발소리 듣고 내 순간적으로 정적했었잖아. 그러니까 뭔 소리가 났는데 깜짝 놀랐다 진짜. 피처. 왼쪽 집 저거가 진짜로 게임 도중에 가기가 제일 무서운 집이다.
왼쪽?
어, 꿀집 두 개 있는 곳.
저기 무섭다. 그리고 내가 자주 가는 곳이지.
솔플 할 때는 참 좋은데.
레이더. 사람 있지 않을까? 있네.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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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어, 확인했다. 새끼 빼꼼한 <laughs> 것 때문에 들켰다. 일어나. 짱나게 하지 말고. 쏴봐. 소음기니까. 바짝 졸았죠? 차 온다.
차. 저 집에 들어갔다. 저 집에.
한 발, 두 발, 세 발. 아씨. 번갈아 가면서 때려버렸네. 차 사운드. 뒤에. 온다. 붙는다. 나이스. 확인.
아, 홀로그램. 야, 내가 음료수하고 많이 주웠다. 일로 와라. 내 8개, 3개, 11개 있다.
아씨, 깝치네.
야, 뿌려놓을게. 뿌렸대. 어, 먹으래.
왼쪽 집 창문에 있다.
아.
붙는데?
붙었는데? 죽었는데? <laughs>
도와줬다.
어, 우리가 도와줬다.
한 발. 컷.
나이스. 한 번 더 붙은 거 같지? 저 집안에 있는 애들이 아니라.
어.
아, 그거 놔두지.
도와줬다. 왜?
그거 먹으러 올 때 쏴서 터트리려고 그랬었는데, 그래.
야, 정면에 저거 뛰는 거 다 잡아 빼. W.
W? 아, 찾았다.
한 발. 나이스. 언덕 위에도 있다. 자친구. 자친구 언덕 위에 있거든.
언덕 위에?
어. 살리러 왔다.
아, 찾았다. 아니, 나 차 왜 살리는데?
매정하노, 새끼가. <laughs> 겁나 매정하네. 아, 이거 잘못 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. 사람 다 있을 것 같다, 얘가 원해.
뭐 어딘가에 있겠지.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 일단 여기 지나서 애들이 많이 간 것 같고, 원래 오토바이나 뭐 이런 애들. 보급에는 뭐 애들이 다 주시하고 있겠고. 저 사람 있네. 트루가.
어.
아, 이거 개쓰레기인데. 개쓰레기다.
집쪽. 차. 나이스. 얘네 자기장 씻긴다. 하나 기절. 둘 컷.
나이스.
차 가지고 와줘. 차 가지고.
어디로, 어디로? 나무?
여기, 나무에 올리지 말고 아예 여기 대각으로 해서 아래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저기.
터트려도 돼, 터트려도 돼. 해봐.
어!
그렇지. 가자.
내려가, 내려가자.
저 돌.
돌 되나?
돼. 2번 거는. 그거랑 그 앞에 트럭이랑. 일단 돌 쪽에 내가 닦아볼게.
아.
돌 쪽 클리어. 위에 올라가야 된다.
애들 그러면 4명이 저 위에 있겠네. 앞에 트럭 쪽에 있나봐.
확실해?
트럭 쪽에 연막 소리 나는데. 여기 없잖아. 그럼 트럭이나 저기 집에 있겠지.
와.
그쪽으로 오라고?
니는 트럭. 트럭 앞머리에 붙어 있어라. 트럭이 안 빈다.
아, 저 싸움. 어, 온다. 컷!
나이스. 하나 더 발견.
저 마지막이다.
아, 아닐걸?
마지막 팀. 두 명 남았잖아.
아, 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하나밖에 확인 못했다. 여기 나무에 있는 애.
나무에 있어? 아, 거기 오케이. 와야 되잖아.
아, 치킨 GG요. 아닌데? 하나 다른 앤데? 얘 다른 애다.
오케이. 하나 어디 있지?
글쎄. 트럭 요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
뒤로 돌았거나. 뒤에 없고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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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ly, slow life. 니까 보셨고요.
뜬구멍이네.
나온다!
나이스.
GG! 아, 저거까지 만약에 내가 킬했으면 10kill인데.